안녕하세요. CKUMC 뉴스 이하롱입니다. 벌써 이천이십 년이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어, 오늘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김다희, 김다희 목사님 함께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특별한 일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어, 목사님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캔사스 한인중앙연합감리교회 섬기는 김다희 목사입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참 많은 어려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아, 믿음 안에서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한 건강하게 또 지내게 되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또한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어, 우리가 올해를 보내기 전에 우리 잠깐 또한 올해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목사님 이야기로 좀 이제 넘어가실까요? 올해 교회 사역은 대법, 대부분 삼월부터 이제 진행된 온라인 예배 사역이 아닐까 싶어요.
네, 지난 삼월 중순부터 아, 우리 캔자스시티 지역의 아, 모든 교회들이 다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 직장도 레스토랑도 또 회사도 또 학교도 다 아, 클로징을 하고 온라인으로 전환되면서 우리 교회도 어떻게 보면 우리 세대에 처음 일어난 그런 사건이죠. 어, 전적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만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감사한 것은 우리가 작년부터 우리 유튜브 사역을 시작을 했고 어, 교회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환이 되었을 때 바로 곧바로 모든 사역을 온라인으로 어, 전환할 수가 있었는데요. 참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아, 미디어 팀, 미디어 팀이 아, 영상과 또한 촬영, 음향에 이르기까지 정말 완벽하게 준비를 잘 해주셔서 어, 거의 어려움이 없이 바로 전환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각 가정에서 우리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고요. 각 가정에서 찬양하며 말씀을 듣고 아, 온라인이긴 하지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래서 주일 예배와 또한 금요 성경 집회에 이르기까지 아, 모든 것이 유튜브로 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저희가 좀 집중했던 것은 이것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했으면 좋겠다. 물론 미리 촬영할 수도 있, 있었겠지만 아, 실시간을 고집했던 이유는 우리 예배의 현장성을 중요시 여겼기 때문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실 때 우리 동일한 시간대에 같이 예배를 드릴 때에 아, 역사할 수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아, 지난 사월 첫 번째 주 때 우리 성찬 예배를 드릴 때 우리 virtual, 아, communion communion을 하게 되었는데, 어, 그때 참 어떻게 보면 처음 시도였습니다. 우리, 어, 연합감리교회 감독님께서 먼저 시연을 해주시고 또한, 어, 온라인을 통해서도 우리 멀리 떨어져 있지만 또한 성령님께서 각 가정이 역사하셔서 우리가 성찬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획기적인, 어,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지난, 아, 락다운 때문에 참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우리 미디어팀의 헌신적인 수고와 또한, 아, 충성된 열심으로 아주 귀한 예배를 지금까지도 잘 드리고 있으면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유튜브 예배 외에도 이제 줌을 많이 사용하셨잖아요. 뭐 성경 공부나 뭐 이제 소그룹 모임이나 이제 아, 새벽 기도나 다 진행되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나요?
네, 우리가 유튜브로, 아, 주일 예배 또 금요 성경 집회는 유튜브로 드렸는데, 아, 그 외의 것들은 다 거의 줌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예를 들면 새벽 기도 때 우리가 다섯 시 반에 줌으로 우리 성도님들 접속하셔서 그때 삼월, 사월, 오월에 걸쳐서 평균 한 스무 명 정도, 아, 매일 새벽마다 오셔서, 아, 줌을 통해 접속하셔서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가졌고, 아, 또한 우리가 지난 봄학기, 가을학기에 걸쳐서 우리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을 쭉 읽는 성경 통독반이 있었는데, 아, 이분들이 이제 한 열세 분 정도가, 어, 거의 빠지지 않고 매주마다, 아, 토요일 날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 줌에 접속하셔서, 아, 정말 열심히 배우셨습니다. 아, 그래서, 아, 지난 몇 주 전에, 아, 끝나게 되었는데, 아, 줌을 통해서도 이렇게 깊이 있는 또한 나눔과 또한 이렇게 배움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시간들을 아, 인하여서 참 감사를 했고요. 아, 또 한 가지는 우리 이제 셀그룹들이 또 정기적으로 이렇게, 아, 지난 팔월, 구월까지, 아, 셀그룹도 줌을 통해서 한 이 주에 한 번씩, 아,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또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고, 교회의 모든 회의들도 역시 줌으로, 그래서 모든 교회 임원회부터 해가지고 소소한 회의에 이르기까지, 아, 줌이 참으로 유용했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또한 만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아, 또 목회팀에서는 이제 찾아가서 또 우리 성도님들, 아, 심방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음, 음식을 마련해서 또 가져다 드리고 또 마스크를 전달하고 하는 그런 비대면 사역들, 아, 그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질 수 있어서, 아, 비록 코로나 기간이었지만 우리가, 아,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주어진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아, 또한 우리 성도님들을 섬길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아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은데 감사한 일들이 참 많았죠. 네. 우리가 교회에서 너무 감사히 이제 테크놀로지 쪽을 너무 이제 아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온라인 예배를 잘 해왔잖아요. 근데 이제 해외에서 뭐 멀리 있는 교회 뭐 다른 데에서도 어려움이 많았잖아요. 이제 어 고통을 좀 많이 겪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도와줬어요? 우리 교회가?
네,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를 넘어서서 지역교회와 선교지를 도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 지난 이제 오월 이후에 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이 연합감리교회 내부에서 한인교회들 중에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아, 교회가 클로징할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한 교회들이 많아지면서 우리 연합감리교회, 아, 우리 선교 이 연합회에서 아, 요청을 했습니다. 혹시 교회들 중에서 이 어려운 교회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금할 수 있는 교회가 있느냐. 사실 우리 교회도 재정적으로 그 당시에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아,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보다 더 어려운 교회를 이때 우리가 돕지 않으면 안 되겠다. 아, 그런 마음에 일 차적으로는 적지만 우리 이천 불의 헌금을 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한 달 뒤에 또 이 차 요청이 왔어요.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아, 여기서 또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 임원의 분들이 아, 만장일치로 아, 또한 선교위원회에서 기꺼이 그렇게 하자고 하셔서 우리 또한 이 차 추가적으로 이천 불을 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려운 교회 조금이나마 그 위기를 아, 극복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어서 저희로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또 하나님께서 거기에 복을 주셔서 그 이후에 놀랍게도 아, 우리 교회 또 재정도 더 풍성하게 채워주는 아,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우리 지역교회에 아, 우리 미디어 팀이 세팅이 되지 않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미디어 팀으로서 좀 잘할 수 있는 인원들이 모여 있는 것은 우리 교회만을 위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요청이 오는 그런 교회에 가서 우리 팀원들이 가서 멀리 있는 레버널스에 있는 한 두 우리 한인교회에 아, 토요일에 가셔서 좀 오랜 시간 동안 세팅해드리고 온라인 뭐 페이스북이든 유튜브든 하실 수 있도록 장비를 점검해드리고 또한 구매를 추천해드리고 하는 그런 작업을 통해서 그 교회들이 또한 온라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디어팀 너무나 자랑스럽고요. 또한 우리 교회 함께 사역했던 이혜미 목사님께 교회에서도 그 교회에서도 온라인 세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셔서 우리 교회가 가서 거기에 모든 셋업들을 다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우리가 선교하는 그 지금 아이티와 인도에 아, 여전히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교헌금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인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확진자가 이 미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늘어난 가운데 그 세이프팩을 아, 우리 원정아 성도님 섬기고 계셨는데 우리 교회에서 아, 우리 선교지를 보낸 선교지를 위한 선교헌금을 아, 올해에도 역시 만불 이상 보낼 수 있었고 특별히 유월 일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우리 온 교우들이 우리 금식 헌금을 했습니다. 그때 금식 기도를 하면서 모아진 또한 이천사백 불 정도의 헌금을 추가적으로 보내서 그 세이프팩 사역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고 또한 아이티에도 역시 만불 이상의 선교부를 계속 보냈고 또한 우리 탄자니아에서 선교하시는 김영선 선교사님 지금 어려운 중에도 학교 건축을 하고 계셨는데 거기도 조금의 우리 선교비를 보낼 수 있어서 이 어려운 중에도 우리가 선교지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또 기꺼이 우리 참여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아, 진짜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어우, 진짜 어떻게 해도 말이 안 나오는데 진짜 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네. 특별히 올해는 어, 이제 각 부서 봉사자분들께서 많은 수고를 해주셨잖아요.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회 못 나온 가정들도 많았고, 근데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 뒤에 교육부 선생님들이 노력과 헌신이 어, 이제 있었죠.
네, 올해 교육부도 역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또 전도사님들 나오셔서 아, 금요일 날 또 토요일 날 미리 영상을 촬영해서 각 유아부, 어린이부는 각 가정에서 유튜브로 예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매주마다 준비하는 수고 헌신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아이들이 또 크래프트를 해야 되는데 이 재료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님들이 우리 전도사님과 인설이 전도사님과 함께 아, 미리 배달을 또 가서 또 각 가정에서 그걸 가지고 크래프트를 할 수 있게끔 했고요. 또 아이들 매주마다 성경 암송을 했는데 아이들이 또 암송을 잘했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또한 선물도 매주 배달을 하는 참 어린이부에서 올해 아, 참으로 너무나 수고가 많았습니다. 아, 또한 이 비비에스도 온라인으로 하는 초유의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각 가정에서 이 크래프트를 준비할 수 있도록 미리 주일날 픽업해 갈 수 있도록 했고요. 아, 못 오시는 분들에게는 역시 또 직접 각 가정에 딜리버리를 해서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온라인으로 비비에스를 진행하는데 그냥 아이들에게 맡긴 게 아니라 아, 줌으로 연결시켜서 아이들이 아, 그걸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일일이 한 명씩 한 명씩 코치하면서 아, 그렇게 비비에스를 진행을 해서 정말 은혜로운 아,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토요일은 일일 one day football camp 우리, 아, 우리 승재 형제님 코치를 모시고 아, 우리 바르큐 옆에 새로 생긴 아, 우리 공원에서 아, 일일 풋볼 캠프를 통해서 아이들이 오랜만에 나와서 밖에서 뛰어놀면서 또한 어, 풋볼을 배울 수 있는 참 귀중한 시간들을 가졌는데 사실 아이들도 좋아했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오랜만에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어, 되었죠. 그래서 우리 교육부에서 참 수고가 많았고요. 우리 청소년부도 마찬가지로 우리 코로나 릴리프 패키지를 만들어서 아, 그 아이들이 준비한 것들을 우리 Salvation Army에 전달할 수 있었고 그 아이들이 또한 그런 귀한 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름에 참 아쉬웠던 거는 제이젠 Joshua Generation을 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것도 온라인으로 아이들이 참여해서 우리 교회에 모이기도 했고 또 각 가정에서 참여해서 비록 뭐 제이젠 직접 간 것만큼 효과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갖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사진들도 봤는데 진짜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진짜 재미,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애들이.
올해 코로나 때문에 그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없었잖아요. 뭐 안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리모델링 많이 했다고 그랬는데 그 리모델링이 이제 뭐 도서관도 생겼고 어 이제 ceiling grid도 많이 바뀌었고 조명도 다 바꿨고 어 그거에 대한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나요?
네, 올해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성도님들이 교회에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와 좀 어떻게 잘 맞물려서 사실 제자, 제자양육위원회에서 올해 도서관을 오픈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이게 코로나 터져서 성도님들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서 공사를 더 잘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름다운 너무나 멋진 이 도서관을 아, 마련할 수 있었는데요. 우리 남상정 집사님, 우리 제자양육위원회 남상정 집사님께서 아, 매주마다 또 평일에도 나오셔서 또한 자신의 또한 사비를 들이시고 또한 헌신과 노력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도서관이 마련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이 오셔서 또한 양서의, 아, 양서들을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또 준비가 될 수 있었고요. 아, 또한 이 안쪽에 오피스, 우리 이제 지금 성명철 목사님 사용하시는 오피스도 우리 김경민 집사님 또 남상정 집사님 두 분이 참 수고해 주셔서 이렇게 깨-, 깨끗한 아주 새로운 오피스가 마련되었습니다. 우리 복도를 비롯해서요. 또한 어린이부, 유아부실 이 모두가 다 새롭게 단장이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이 언제든지 오셔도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할 수, 할 수가 있어서 또한 그것도 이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참 힘든 기간이었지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었던 귀한 열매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진짜 너무 잘 하셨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제 못 보신 분들도 이제 와서 보면 진짜 놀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스팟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네.
네.
목사님께서 심혈을 기울이고 계신 사역이 있죠. 바로 엠디 트웰브 제자 삼는 그룹인데요. 제자를 삼고 양육하는 것만큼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워가는데 중요한 것은 없죠. 엠디 트웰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엠디 트웰브는 Making Disciples의 약자인데요. 열두 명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제자 삼았던 것처럼 제자를 삼을 수 있는 제자가 되자라는 아, 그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특별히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 아, 사람을 세우는 것, 한 사람 한 사람을 아, 제자 삼을 수 있는 제자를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코로나 기간이지만 오히려 더 우리가 수요일마다 저녁에 모여서 아, 제자란 무엇인지 또한 제자를 삼는 제자란 무엇인지를 아, 그런 아, 배우는 시간, 훈련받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총 이십사 주의 시간인데요. 벌써 올해 지나면서 거의 절반 가까이 지나게 되었고 이 과정이 끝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자신의 제자 그룹을 세우면서 아, 정말 그 안에서 disciple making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그룹을 위해서 기도하며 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내년도에 아, 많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져서 정말 아, 이 세상의 교회, 지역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캔자스 한인중앙감리교회가 삼십 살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또한 두 분의 권사님이 취임하셨어요. 뜻 깊은 해를 맞아 올해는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추수감사주일 및 권사 취임 예배로 드려졌어요. 이제 목사님께서도 감회가, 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올해는 우리 교회가 삼십 세를 맞이하는 생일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삼십 주년 준비를 위해서 우리 준비위원회에서 준비를 해왔는데 이 코로나가 터져서 우리 준비한 우리 창립 기념 감사 예배는 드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을에 우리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면서 요때 우리가 좀 훨씬 더 적은 규모이긴 하지만 우리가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두 분의 취임하시는 우리 유미자 장희자 권사님, 아, 권사취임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예상한 것보다 훨씬 우리가 적은 규모로 준비를 해서 아쉬운 면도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인근에 우리 캔사스 목회자 협의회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영상을 찍어서 축사 영상을 보내주셨고 또한 우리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아, 정말 역경 속에 드리는 감사라는 주제로 우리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한 두 분을 마치 하나님께 드리는 열매로서 아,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우리가 또한 이 삼십 주년을 기념하는 마음으로 우리 스테인리스 컵을 이렇게 색깔별로 주문을 해서 우리 어린아이들도 다 하나씩 우리 각 가정에 한 명씩 이렇게 기념할 수 있도록 선물을, 어, 드렸는데요. 아마 이걸 통해서 우리, 아, 우리 교회가 또한 이렇게 기념이 되어지는 아마 그런 시간이 됐을 것 같고 또 각 가정에서 아, 이걸 사용하면서 우리 또한 이런 용품을 사용하지 않고 그러한 지구를 또한 살리는 마음으로 아, 이렇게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어려운 중에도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이 삼십 주년 해를 또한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나씩 뒤다, 뒤돌아보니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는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캔자스 한인중앙감리교회에 많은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들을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내년에는 하나님께서 캔자스 한인중앙감리교회에 어떤 기적을 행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실지 기대가 되네요.
네, 내년도 교회 표어는요, 아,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제자가 되라입니다. Be a disciple maker of Christ가 우리 교회의 표어가 되겠습니다. 아, 주님께서 우리 열두 제자를 삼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아, 변화시키시고 또한 아, 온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한 분 한 분이 아, 정말 그리스도의 참된 신실한 제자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서 그분을 따라가고 그분에 의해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지고 또한 예수님의 그 선교 완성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또한 그렇게 계속 기도하며 섬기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또 보호하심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더불어 한 해 동안 캔자스 한인중앙감리교회를 위해 헌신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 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캔자스 한인중앙감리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를 올려드리며 지금까지 CKUMC 뉴스 이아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